그리고 여러분 요거 있잖아요. 이제 레이드 봐봐. 근데 신기한 거 보여줄게. 자, 만들었지. 일단 대충 만들고 딱 만들었다가 나가잖아요. 이제 코렌으로 갑니다. <laughs> 이거 어제 패치 노트 업데이트 있었죠? 이제 원래 있던 대로 돌아가는 게 아니라 여기로 돌아갑니다. 자, 불편 레이드 가보겠습니다. 어시스트 금지, 나침반 금지. 자동 이동도 안 될 거예요. 실제 보게 어느 정도인지. 나도 퀘스트 누르면 될지 안 될지 보려고. 아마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여러분들 파티 이거 공개 모집이 안 되기 때문에 오셔야 돼요. 아, 모집하기 되나? 모집할 수 없어요, 여러분. 그니까 나침반까지 안 키면 어떻게 되는지 보려고. 오! 이야! 이쁘다. 아, 피아노 확 차이 나는데? 자, 가볼게요. 이 파티로 말할 것 같으면 어시스트 금지, 나침반 금지. 나침반 금지 뭐냐? 자동 이동도 안 됨. 불편함 체험팟 가보겠습니다. 근데 나침반까지는 아마 허용을 해야 될 것 같긴 해. 일단 보죠. <laughs> 안 돼요. <laughs> 여러분, 안 돼요. 어시스트 없어요. <laughs> 안 눌러줘요. <laughs> 야, 이동해, 빨리. 빨리 와, 일로. 뛰어, 뛰어. 와, 존나 불편한데, 이거? 타겟팅은, 봐봐, 잠깐만. 내가 여기서 근처에서 전투 들어갔잖아? 그냥 타겟팅 되는 한테 스페이스 누르면 공격은 해요. 오토 안 됩니다. 아, 불편해. 아, 불편해. 이게 게임이지? 그러니까 아까 우려하셨던 대로 뭐 이거를 평타를 써야 되니 뭐 이런 거는 그런 느낌은 아니고 그냥 한번 누르고 공격하면은 알아서 평타도 나가요. 대신 이게 안 눌립니다. 아, 개불편하다 진짜. 스페이스만 누르면 돼. 이건 살아있어. 자동 어택은 살아있어요. 그래서 웬만하면 우리 저거는 넣자. <laughs> 야, 너무 불편하다. 방금 길 절로 갈라 그랬잖아, 이 사람. 웬만하면은 나침반은 넣자. 금지하지 말자. <laughs> 너무 불편하다. 아니야, 이거 게임사가 혐오한다기보단요, 이거 유저들이 원한 거예요. 오토 금지. 근데 나침반 금지까지 나올 줄 몰랐어. 아, 스페이스로 평타 쓴다. 아, 나침반 팟에 평타만 치는 오토가 나온다. 아이, 감사합니다. 진짜? 근데 여러분, 이게 게임이지.
<laughs> 이게 게임이지 않을까? 모르겠네. 근데 내가 봤을 때 이거 좀 try 할 때나 이런, 아, 너무 불편한데요? 오토 눌러야 되는데 이거. 아니 오토가 아니라 이거 나침반은 눌러야 되는데. 개불편해. 아, 잡몹할 때가 불편하지 사실. 근데 이거는 큰 차이는 없는 것 같기도 하고. 이건 어차피 그 공격하는 그걸로 가 있어가지고 보스 잡을 때는 큰 차이 없는 것 같은데? 보스는 큰 차이 없는데 저기가 너무 불편하긴 하다. 아, 근데 보스 잡는 거는 크게 뭐 상관없어. 어차피 보스 잡는 건 지금 체감이 별로 뭐 큰 차이 없어요 이건. 그리고 여러분 어차피 여기서 오토 하려고 그러잖아? 그냥 거기서 가만히 있으면 돼. 오토가 아니라. 여기서 평타 치려면 평타 칠 수 있어. 굳이 치려면. 봐봐. 지금 아무것도 안 하고 평타만 칠 수 있어. <laughs> 그러니까 똑같아 사실. 나침반이 있으나 없으나 똑같아. 놀랍게도. 오히려 가는 길만 불편함. 어시스트는 이제 평타 치는 사람이 보이면은 그건 되는데 나침반은 굳이 이거를 나침반까지 막았어야 되나 싶네요. 왜냐면 나침반은 그냥 가는 길만 불편하거든 이거. <laughs> <laughs> 한 3등 늘었다. 나한테 꼽혀 있었나? 검술, 오, 대검. 오케이. 그니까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아, 웃기네 이거. 이렇게 나가잖아. 그럼 다같이 코렌 앞으로 나온다. <laughs> 자, 일단 나침반 체험 결과는요. 어시 금지는 뭐 괜찮을 수 있는데 나침반 금지까지는 하면 너무 불편. 그리고 아까 얘기 나왔는데 차라리 어시를 켜놓는 게 <laughs> 낫지 않을까 싶은 거는, 그러니까 눈 딱 크게 뜨고 평타 치는 사람들 잡아낼 거 아니면 오히려 어시라도 하는 게 별 의미 없는 것 같아요. 뭐 입맛에 맞게 하겠지만 너무 불편합니다. 일단 나침반은 있어야 돼. 아, 이거 쫄구간 너무 불편해. 그걸 계속 이동해야 된다는 게 우리가 이 쫄구간 자동 이동에 익숙해져 있기 때문에 너무 불편합니다. 모르겠어요. 또 이제 활용 또 하겠죠. 어떻게 또 어떤 문화가 자리 잡힐지 모르겠는데 나침반 허용은 하고 어시 금지는 이제 파티에 나올 수 있겠네요. 아니면 지금처럼 그냥 다 금지, 그냥 모르고 이거 안 해본 사람들은 오늘 이런 다 금지하는 파티가 나올 수도 있는데, 근데 이게 약간 애매한 게 뭐냐면요. 이게 애매한 게 뭐냐면 봐봐. 금지를 하고 하잖아? 파티 찾기가 안 돼. 게시판엔 등록할 수 있거든요. 게시판엔 등록할 수 있는데 이게 보통 공팟은 이렇게 아, 이거 그러면 게시판이 좀 더 활성화되려나? 파티 모집하기가 안 돼요. 그냥 여기서 레이드에서 예를 들어 이제 파티 찾기 딸깍 하는 거 있죠. 그게 안 돼요. 그걸로 못 들어가는 파티예요. 그러니까 매칭을 못하면은 모집 시간이 길어지기 때문에 이게 어떻게 얼마나 활용될지는 모르겠다. 게시판 좀 활성화 되려나? 게시판이 지금 너무나 낚시 팟이었거든. 거의 낚시할 사람들 오세요 뭐 이런 팟 거기였는데 한번 보자. 게시판. 아, 여기. 근데 여기 있네. 어시스트 금지. 이렇게 있네. 여기도 미리 해봤나 보다. 어시스트만 금지돼 있다는 거는 해봤나 보다. 아, 도전적 규칙 파티만 보기 이것도 있네요. 모아놓고 설정 전환은 못해요. 처음 만들 때부터 해야 돼. 중간에 못 바꾸고. 이거 오히려 이거 활성화되면은 오히려 좋을 수도 있겠는데, 이렇게 해서 파티 보고 이게 활성화되는 거는 또 바람직할지도. 그냥 나는 모르겠고, 그냥 난 모르겠고, 예를 들어 난 그냥 대충 갈래? 이러면 파티 찾으러 가는 거고, 이런 느낌. 공팟은 이제 합법적 가능하지. 그럼 이제 근데 거기서도 모르겠다. 그냥 아니, 오토 금지가 되어 있으니까 공팟 그냥 파티 찾기 하면은 오토 한다고 뭐라 하면은 이상한 건가? 어떻게 되는 거지? 어쨌든 그렇습니다. 뭐 그냥 오토 하란 얘기는 아닌데 이게 그치? 애매하네? 그걸로도 또 시끄럽겠는데요? 공팟에서 오토 돌리면 오토가 큰 소리 칠 수도 있어요. 약간 아니 그러면 오토 금지를 가든가? 약간 <laughs> 벌써 미래가 그려지는데? <laughs> 그럼 이제 아니 오토를 무조건 오토만 하라는 게 아니라 스킬도 누르면서 오토 좀 수월하게 하려는 건데 그거를 오토만 돌리는 게 말이 됨? 이렇게 나오고 약간 이제 딱 그려지는데? <laughs> 사회실험인데? 그러니까 아, 꼬우면 금지파 가시든가 약간 그런 <laughs> 아, 너무 그려지는데요? 사회실험? <laughs> 모르겠습니다. 애초에 오토 시스템이 문제라고요? 아니지. 모바일 게임에 이 정도 오토는 모르겠다. 아, 그래서 오토 만들고 자유롭게 해놨잖아. 오토 금지도 할 수 있고. 어?
Yeah. We've been through the long way, still standing tall. Fought the shadows, laughed at every fall.